네, 안녕하세요. 키덜튜브 키덜트리입니다. 오늘은 지금 레고사의 Assembly Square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진품과 가품 리뷰 호응이 매우 좋아서 제가 이 Assembly Square도 이제 가품을 빌려서 지금 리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볼 때 느낌 어떠신가요? 제가 사진도 찍었고 영상도 찍었고 봤을 때 차이점은 크게 느낌이 오시나요? 실제로는 이렇게 눈으로 보면은 느낌이 오는데 사실상 사진이나 영상에서는 쉽지 않겠구나라고 저도 편집하면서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엔 정지되어 있는 모습이 아니고 과연 이런 느낌이 어떤가 이런 거를 움직이는 화면으로 확인해 드리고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요게 가품, 그리고 왼쪽에 있는 이게 진품입니다. 그럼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체결감이라든지 이런 느낌을. 가품은 여기 보시면 단차가 좀 많이 안 맞거든요. 이거 보이실까요? 들어서 보여드릴까요? 좀 이렇게 단차가 많이 안 맞아요. 일단 정품의 상태 괜찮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냐, 이런 결합 느낌? 이런 거 별일 없나. 왜냐면 이 가품을 눈으로만 봐서는 사실 되게 너무 좋아 보이는 게 사실이라 실제 브릭의 느낌들을 좀 공유하고 싶었어요. 소리라든지 이렇게 삐끄덕거리는 소리라든지, 사실 이 수천 피스의 브릭이 하나하나 품질 차이가 나긴 나요. 겉에만 번지르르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안에 있는 모든 브릭이라든지 이런 게 차이는 나거든요. 문이라던가 모든 게 이런 느낌, 이런 걸 좀 비교해 드리고 싶었고, 가품은 일단 좀 벌써부터 이게 이런 부분들이 그냥 많이 헐거워요. 헐거워서 그리고 보시면은 이 사진기도 고정이 잘 안되고, 이거 절대 일부러 한 거 아닙니다. 보이시나요? 아까 정품을 훨씬 세게 흔들었거든요. 아무 이상 없었는데 가품 진짜 진짜 이렇게밖에 안 흔들었는데 이게 뭐랄까 결합 상태가 지금 불안합니다. 이거 더 세게 흔들면 사실 이거 반으로 쪼개져 가지고 떨어질까봐 세게 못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브릭들 상태가 전체적으로 좋지 않아요. 여기 보시면 이거 뭐 힘 많이 준 것도 아니고, 이거 보이시나요? 절대로 뭐 일부러 뭐 편파적으로 하려고 힘을 많이 준 게 아니고, 느낌 한번 봐보세요. 손가락 하나로 여기 잡고 싹 밀면 이렇게 됩니다. 쏙 밀면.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냥 건물 전체적으로 이렇다고. 어이구, 이거 보세요. 그냥 떨어지죠? 제가 이거 뭐 괜히 뭐 정품이 무조건 더 좋다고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고, 보시면 얘는 이렇게 잡고 흔들어도 그냥 이쪽만 잡고 흔들어도 별 일이 없잖아요. 문도 안 열리고 얘도 안 떨어지고 되게 튼튼하게 돼 있고, 훨씬 세게 흔들고 있죠, 가품보다. 얘도 막 잡고 더 세게 내리치면 부러지겠지만 그거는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이쪽만 잡고 흔들으면 이렇게. 하지만 가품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네 시끄러우니까 일단 뺄게요. 다 떨어진 애들. 이미 뭐 떨어진 애들 뭐. 어휴, 사진기. 카메라도 고정이 안 됩니다. 일단 얘네 빼고 그냥 건물만 놓고 보겠습니다. 보면 정말 이게 이 뭐랄까 동영상에 나오나요? 이게 정말 불안해요. 제가 정품이랑 비슷한 세기로 흔들면 얘 무조건 떨어져 가지고 막 바닥에 막 나뒹굴 것 같아서 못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화면이 잘 안 잡히네요. 하여튼 지금 요거 그냥 분리되기 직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안 된 것 뿐이지 분리되기 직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이시죠? 균열. 요거 진짜 힘 살짝만 주면은 부서집니다. 지금 그 상태라서 제가 멈춘 거예요. 안 부셔진 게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여기 이미 데스크 여기 본반 병원 치과 안쪽 다 균열이 일어났죠. 근데 아까 걔보다 훨씬 세게 흔들었던 정품은 뭐 전혀 그런 거 없죠.
그러니까 제가 부카티 시론편에서 보여드렸던 그 단순한 외적 마감뿐만이 아니라 쉽게 말해서 그게 예를 들어서 이 모델이 2000 피스다, 부카티가 4000 피스다 이러면은 4000 피스 하나하나가 다 차이 나는 거예요. 정품이랑 가품은. 두 개 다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가품은 조립할 때 손맛부터가 달라요. 그 모든 피스 하나하나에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정말 나는 가만히 둘 건데 이러면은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는데 확실한 건 품질의 차이가 많이는 납니다. 그렇다고 레고 정품의 가격과 가품의 가격을 비교하고 싶은 마음은 저는 없습니다. 그런 마음은 없고, 건물 지붕은 이렇게 딱 봤을 때 차이가 나는 게, 제일 차이가 나는 게 화면에서도 좀 보이시겠지만 여기 확실히 투명 브릭은 넘사벽이에요. 재질이 다른 것 같아요. 되게 불투명한 하거든요. 여기 비추는 브릭을 보시면 좀 뿌연데 얘는 색깔이 진할 뿐이지 이게 좀 살짝 색깔이 진한 브릭일 뿐이지 되게 선명하게 보입니다. 여기는 별로 비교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워낙 가볍고 별거 없는 곳이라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이쪽은 어셈블리 스퀘어의 메인 부자 아주머니가 사는 꼭대기집입니다. 저는 이쪽을 주인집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주인집인 이유가 많은 분들이 리뷰를 하셨겠지만 정말 제가 modular를 만들면서 이렇게 환상적인 공간은 처음 봅니다. 보이시죠? 이게 지금 레고 매니아의 방을 묘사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아줌마와 그 미니 피규어 비교해서 보여드렸던 그 아주머니와 애기가 사는 방입니다. 보시면 요게 레고 기차예요. 기차 디오라마 해놓은 걸 표현한 거고요. 요게 레고 기차입니다. 보이시나요? 각도가. 이게 기차고 철길, 여기 동굴이랑 동굴이 산이 있는 거고, 이게 터널, 동굴이란다. 터널. 그래서 이쪽 터널로 나오게 돼 있는 거고, 여기 보시면은 레고 매니아들이 좋아하는 에펠탑도 가지고 계시고, 진열장, 이게 묘사가 대박이죠. 이게 도대체 어떤 사람 머리에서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요거 이렇게 보고 어떤 모델인지 아시면은 레고 매니아 인정입니다.
정답을 말씀드리자면은 레고 modular 3총사 있죠? 거품 3총사, 카페 코너, 이게 마켓 스트릿, 그린글로서 모델입니다. 요거를 단순히 이 몇 개의 brick으로만 묘사해놨는데 센스가 정말, 근데 또 그게 알아 보여진다는 게 대박인 거죠. 그리고 레고 매니아라면 역시 상자는 보관해줘야겠죠. 아까 그게 부동산 삼총사라는 걸 알 수 있는 단서입니다. 카페 코너 상자를 집에 이렇게 보관하고 계시는 거예요. 정말 있으신 분. 자, 일단 뭐 방은 이 정도로 보시고, 그거보다 중요한 게 지금 이제 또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 느낌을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 뭐가 다른 게 있을까요? 외적인 거 빼고 약간 느낌이, 이게 가품. 자, 이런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방금 발견한 건데, 가품 지붕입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제가 뭐 일부러 헐렁해 놓게 한 게 아니에요. 그냥 가품 레고들은 전체적으로 다 이렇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꽉 지금 방금도 꽉 꽉 끼워놨죠? 꽉 낀 상태에서 보시면 이렇게 유격이에요. 이거 그냥 흔들흔들 하는 겁니다. 이렇게 좀만 더 돌리면 이렇게 빠지고 부셔지죠. 그래서 지금 이 어셈블리 스퀘어도 제가 빌려와서 가품, 그러니까 정품처럼 만졌다가 큰일 날 뻔했어요. 완전 박살날 뻔했어요. 분해돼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게 있다는 거, 이렇게 튼튼하지 않다는 거. 제 손가락 보시면 아시겠지만 힘을 크게 주고 있지 않아요. 하여튼 이런 느낌. 전체적으로 다 이런 느낌이다. 그럼 정품은 어떨까요? 정품도 똑같이 꼭꼭 눌러주고 흔들어 볼까요? 보이시죠? 아까보다 오히려 힘을 더 주면 더 좋지 덜 주진 않았어요. 안 움직입니다. 유격이 없어요. 같이 움직이죠. 아예 그냥. 이거는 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더 세게 하면 물론 얘는 아예 부셔지겠죠. 하지만 아까 걔처럼 막 이렇게 막 흔들흔들 거린다거나 이런 게 없어요. 다시 한번 보실까요? 그냥 요거 이런 느낌, 이런 거 흔들흔들. 어떤 차이인지 아시겠죠? 이게 지금 이런 비교를 보여드리려는 게 저도 다 이 가품을 빌린 다음에 처음 해보는 것들이라 그때그때 발견하는 겁니다. 뭐 이렇게 미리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지금 막 발견하고 있는 거예요. 하면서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드드드 이거 다, 이게 다 부셔져요. 이거 보시면 하여튼 체결력은 엉망입니다. 이거 체결력은 엉망이다.
무슨 내진 설계해 놓은 건물 마냥 물렁물렁합니다. 이런 느낌? 정품은 아까 이런 창문도 꼿꼿하게 빡빡하죠. 오히려 열려면 힘을 줘야 되는 수준 그런 느낌이고, 보시면 아까처럼 똑같이 흔들어도 딱딱한 소리 느껴지시죠? 딱딱한 거 아까보다. 근데 물론 얘도 이쪽이 연결 부위가 이렇게 탄탄하진 않아요. 이쪽이 건물이 없다 보니까 탄탄하진 않지만 보시면 아이고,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연결 느낌이 비틀기 강성 느껴지시죠? 다시 한번 여기를 잡고 여기를 이렇게 물렁물렁 이 유격 차이. 벌써 다 날아가기 직전에. 이 절대, 저 진짜 말씀드리는데 절대 정품은 살살하고 가품을 세게 하고 있잖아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정말로. 보세요. 소리랑 같이 들어보세요. 제 힘뿐만이 아니라 얘는 지지대는, 그러니까 빡빡한 느낌이 없어요. 보세요. 물렁 물렁 느껴지시죠? 휘는 거 물렁 물렁 또 다 빠지죠. 막 빠져서 눌러줘야 되고, 얘를 막 정품을 좋아 보이게 하려고 천천히 한다 그런 거 없어요. 소리가 있잖아요. 꾹꾹 꾹꾹 빡빡. 그러다가 이제 얘 정품 같은 경우는 물론 똑같이 한계점이 넘으면 박살 나는 건 똑같겠지만 그 한계점이 좀 다르다. 왜냐면 BRICK 하나하나마다의 체결력이 다르기 때문에 더 잘 버틴다. 얘도 힘드니까 빠지긴 빠지네요. 이쪽은 어쩔 수 없이. 사실 저도 이걸 지금 하면서 꽤나 흥미롭습니다. <laughs> 흥미로워요. 그리고 한편으로 가품에, 이거 뭐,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면 될지 모르겠는데 대단하네요. 이분들도 참 진짜 대단합니다. 어떻게 봤을 때. 그리고 남은 것들이 2층짜리 건물들. 근데 여기는 건물이 워낙 오밀조밀하고 작아서, 작고 단순하고 가벼워서 뭐 그런 테스트는 의미가 없을 것 같고, 그나마 이런 부분은 참 매가리가 없다. 흔들어도 이렇게 열려버리니까 흔들기만 해도 이렇게 열리는. 거울이 지금 보니까 좀 안쪽이라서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거울이 좀 탁하네요. 역시 그냥 거울도 저렴한 걸 써서 탁합니다. 근데 오히려 이쪽은 작고 내부가 별게 없어서 그런지 뭐 크게 눈에 띄는 점은 없어 보입니다. 요거는 정품입니다. 정품인데 포커스 잡기가 힘드네요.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거울이 쨍합니다. 쨍. 진짜 거울은 아닌데 뭔가 되게 쨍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건 별로 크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고, 확실히 짱짱함은 느껴집니다. 짱짱함 느껴지고, 문도 느껴지시나요? 깨끗한 맑은 느낌의 brick이라면 가품은 조금 뭐랄까 불투명하다고 해야 되나? 이게 영상에서는 비춰주기 힘들 것 같아요. 빛이 반사되니까 둘 다 깨끗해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굳이 비교를 하자면, 아, 이렇게 하면 비교가 쉽겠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도 이거를 막 받아서 하는 거라 이렇게 하면 비교가 빠르겠네요. 일단은 가품의 놀이판이 더 크니까 이거부터 하고 정품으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 아까랑 똑같이 얘는 더 확실히 티가 날 것 같아서 해보려고요. 이게 어느 정도 튼튼한지 보시면, 이거 이쪽만 잡은 상태에서 한번 들어보는, 꽤 버팁니다. 그래도 꽤 단단한 느낌을 주네요. 나쁘지 않은데? 생각보다. 오! 이쪽만 잡고 살살 흔들어 볼게요. 아이고, 벌써 뭐가 하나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얘 뭐야? 얘 뭐죠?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요?
뭐 별거 없이 잘 버팁니다. 어느 정도는. 1층에 뭐가 BRICK이 많아서 그런지 잘 <laughs> 버틴 게 아니고 버티긴 버텼습니다. 뭐 이 정도면 저는 그래도 잘 버텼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 이쪽이 아까 뭔가 조금 이상했는데 보시면 문이랑 이쪽이 이미 분리가 됐어요. 그리고 지금 발견한 건데 문이 조금 다르네요. 이 문이 보시면 문이 좀 다릅니다. 실제 그 정품 문이랑 좀 달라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덜렁덜렁 거리고 있죠. 위에가 이렇게 열려서. 그리고 보시면 얘도 떨어져 있어요. 여기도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더 들으면 부셔질까봐 저 복원하기 귀찮아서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이 정도만 하는 걸로, 제가 뭐 부셔지는 걸 보여드리려는 건 아니라서 뭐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얘네가 일단 빠졌습니다. 아까랑 똑같이 이쪽 끝만 잡고, 오히려 정품이 조각나면 웃기겠는데요, 박살나면. 근데 이게 보실 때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렇게 손으로 잡고 딱 들었잖아요. 느낌이 확실히 단단합니다. 이쪽이 아까 쟤네는 그 지붕 흔들었던 거랑 똑같이 물렁물렁한 느낌이 있는데 얘네는 딱딱해요. 근데 오히려 단점이 이렇게 딱딱하면 건물들도 그렇잖아요. 제가 걱정되는 거는 얘가 딱딱해서 흔들다가 아예 진짜 바스러질까봐, 우당탕탕 하면서 우당탕탕 하면서 바스러질까봐 걱정은 되는데 뭔가 하나 빠졌습니다. 정품도 뭔가 하나 빠져서 딸랑거리고 있습니다. 지금 느껴지시겠지만 가품보다 훨씬 세게 흔들고 있죠. 그만큼 안 부셔질 것 같다는 안정감이 있다는 뜻이에요. 아까 쟤는 진짜 이렇게 세게 흔들었으면 박살났을 것 같아가지고 못 흔들었던 겁니다. 엄청 세게 흔들고 있는데, 요 꽃집에 이거는 원래 그냥 꼽아놓는 거거든요. 걔네가 지금 빠져서 흔들리고 있었네요. 이거는 뭐 상관없어요. 정도 흔들었는데 보시면 여기 견고합니다. 뭐 그대로 완벽히 그대로 다 있습니다. 뭐 바닥에도 다 붙어 있고요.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일단 그 brick의 광택이랑 이런 것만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모든, 그러니까 아무래도 같은 플라스틱이라고 해도 저도 뭐 화학이나 이런 쪽 전공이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배합이나 이런 게 다를 거 아니에요. 그게 그냥 다른 것 같아요. 생긴 것만 똑같고 brick 자체의 질이 완전히 다른 것 같습니다. 보시면 뭐 직접 눈으로 보셔서 아시겠지만 똑같은 설계로 똑같은 모양의 비슷하게 거의 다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하나하나 세세한 부분이 다른 것 같아요. 일단 보기에도 정품, 가품 느낌 보이시죠? 가까이 놓고 보면 뭔가 다른 거. 바닥 재질을 한번 빗으로 똑같이. 아, 근데 이거는 좀 다른 얘기인데 이렇게 두 개를 붙여놓으니까 되게 이쁘네요. 무슨 정말 진짜 광장같이 돼 있는 게. Assembly Square를 두 개를 사야 되는 거였군요. 이상한 형태로 붙어 있는데도 나름 이쁩니다. 뭔가 여기 가운데 뭘 좀 꾸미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두 채를 놓고. 아까 비교 촬영 다 끝나고 이제 옮기려고 하는데 아예 지금 건물이 뒤로 뒤집어질 뻔한 거를 잡아가지고 세워는 놨는데 뒤쪽도 다시 다 조립해야 될 것 같아요.
Stand together like we're rocks in a wall, growing stronger every day, even more. Stand together in the eye of the storm and show the whole world who we are. Oh, keep on walking to the sound of the drums. Feel the fire run through our lungs. Find our treasure in the light of the sun and show the whole world who we are.